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보여드릴 라이플은 ESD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ER15이에요. 뭐 이름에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듯이 아마 AR-15을 자사 첫 글자인 이제 E를 따서 ER-15 이렇게 네이밍을 한 것 같아요. 실제로는 skeleton kit으로 나와서 이 뒤쪽에 stock이랑 handguard가 없는 제품입니다. 아마도 이런 것들은 자기 입맛에 따라서 사람들이 많이 교체를 하니까 가격을 좀 낮추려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ESD ER15이 작년쯤에 출시가 된 것 같은데 사용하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뭐 이유가 있겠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VFC M4, 네, 그걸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볼 때는 bolt carrier랑 그 다음에 탄창이 호환이 되고 trigger group이랑 이런 것들은 조금씩 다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hop-up이 독자 구조고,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또 완전히 VFC랑 호환되는 것 같지도 않고, bolt carrier 앞에 있는 이제 노즐 같은 경우도 VFC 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특징적으로는 단조 body인데 7075 T6를 써서 만든다고 합니다. 뭐 들은 얘기로는 대만이 AR 종류의 단조, 그러니까 그 forging factory라고 하나, forging house라고 하나, 이게 많이 있어서 미국으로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해요. 뭐 1, 2위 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요거를 실총 쓰는 리시버들 그대로 찍어가지고 여러 개를 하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그냥 처음에 이제 factory에서 한 번 찍어서 나온 이런 디테일들 마감이 안 된 것들이 뭐 25불 이런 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military grade anodizing, hard anodizing이라고 하는데 보면은 표면을 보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 빛이 없어서 화질이 조금 안 좋아지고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원래도 handguard랑 stock이 안 나오는 거지만 제가 두 개를 교체한 것도 있고, 그래서 교체한 부분이 이렇게 pistol grip도 BCM 오리지널로 바꿨어요. 대부분의 규격들이, 그러니까 구동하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우리가 화기에 사용하는 부품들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 이제 KNS Precision에서 나온 non rotation 핀이 있고, 요것도 뭐 따로 가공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요. 요거는 무슨 일을 하는 거냐면 해머랑 trigger를 잡고 있는 바가 있잖아요. 뭐 막대기죠. 금속 막대기인데 얘네가 이제 금속으로 끼리 다 있고 진동이 계속해서 생기면 그 작은 진동 때문에 이제 한쪽으로 밀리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한쪽으로 이탈을 하겠죠. 그렇게 하면 이제 내부가 작동을 하다 고장 날 수 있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Stock 교체했고요. 그리고 end plate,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여기 보면 작은 별이 있어요. <laughs> 원래 있던 거랑 차이점은 색감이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BCM을 나타내는 별이 하나 있어서 기왕 바꾸는 김에 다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제 charging handle인데 잠시만요. 멈치를 한번 멈춰야 되는데 <laughs> 손이 없어서. 네. 보시면 이것도 역시 오리지널 BCM입니다. BCM이 보니까 약간 Magpul의 그 M-LOK 때문이구나. 그렇다고 합니다. BCM Gunfighter. 뭐 당연히 이것도 어떤 가공도 없이 바로 되고요. 그다음에 제가 요 forward assist라고 하죠. 강제 전진기, 강제 전진기. 네. 요거를 그 Strike Industry 거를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좀 가공을 해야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 부품들 여기 보시면은 뭐 dust cover라든지 안쪽에 barrel extension, 그다음에 bolt carrier 본체 부분, 그리고 안에 있는 모든 hammer groove 부분들 전부 steel로 돼 있어요. 지금 자석을 손에 안 가지고 있어서. 네. 근데 steel로 돼 있습니다. 해봤고요. 요거는 이제 Unity mount의 T2, 거의 국룰이죠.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laughs> 요거 이제 재밌는 거는 요게 BCM 에어가 VFC에서 MCMR을 만들었어요. 거기에 이제 이 handguard 패널로 나오는 거를 제가 어디 airsoft 커뮤니티에서 15,000원 주고 구입을 해서 이렇게 꽂아놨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 이제 조각 레일, M-LOK에 붙이는 조각 레일도 요 다른 부품들, 실총용 부품들 구매하면서 같이 주문을 해서 붙여놨어요. 뭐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작동부, 그러니까 뭐 receiver라든지 bolt carrier라든지 이런 해머 그룹들 제외하고 요런 외관에 들어가는 부분들은 한국에서도 합법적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칼라파트 붙여져 있고요. 네. 뭐 handguard 같은 경우는 뭐 알루미늄 재질이겠죠. 제가 그 레플리카는 보지를 못해서 어떤지 모르겠지만 뭐 좋습니다. <laughs> 네, 보기 좋아요. 색깔도 좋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sling mount죠. 요것도 바로 깼다 붙여 QD 스타일이고 아래는 M-LOK으로 돼 있어요.
외관은 요 정도인 것 같고요. 요거는 보시면 이제 특징적인 거, 단조 body에 그 각인이 없어요. 각인이 없어서 본인이 원하는 각인을 할 수가 있는데 또 각인하는 업체가 생각처럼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저는 지금 BCM 거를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아, 요거 피스톨 그립도 BCM 오리지널. 이건 맨 처음에 설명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외관은 이렇게 되고 위아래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 takedown pin 같은 경우도 제가 무슨 차이가 있겠냐면은 타이타니움으로 된 그 실총용 부품을 구했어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당연히 리시버 자체가 규격이 같으니까 요 takedown pin도 아무 가공 없이 바꿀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쪽 걸 빼고 조금 고정시켜서 타이트한데, 근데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하고 볼트 캐리어를 제가 후퇴시켜놔서 이렇게 하부가 분리가 됐어요. 어두워서 빛이 조명을 하나 켜놨으면 좋았는데 이렇습니다. 버퍼고요. 버퍼는 지금 이제 ESD에서 원래 있던 걸로 했어요. 이거는 이제 작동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품이어서 뭐 더 무거운 거나 더 강한 스프링 이런 거를 하지 않았어요. 지금 요거는 원래 스틸, 당연히 스틸이었었는데 제가 바꾼 건 타이타니움으로 바꿔서 그 자석에 붙지가 않겠죠. 뭐 크게 차이 없어요. 그냥 기분 탓입니다. 기분 탓이고, 지금 이제 해머가 꺾여 있는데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 부분, GHK에서 나오는 제품들은 요 해머가 90도로 직각으로 딱 서 있는데 또 이제 그 감성, 실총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이게 완전히 90도는 아닌데 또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이 서 있는 것 같아요. 한 80도 정도? 다른 거는 약간 70도, 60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서 있죠. 특별할 거 없습니다. 요 낙커 부분이 조금 이제 VFC랑 좀 다른 부분인데 그 ESD에서 자기 독자로 조금 수정을 해갖고 작동성을 뭐 개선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거는 이제 뭐 조종간은 cocking이 안 돼 있으면, 해머가 제껴져 있지 않으면 safety로 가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면 safety로 갑니다. 이 조종간은 지금 그 감이 원래 처음 받았을 때보다 조금 안 좋아요. 왜냐면 제가 피스톨 그립 갈면서 스프링에다가 이상한 짓을 해서, 네, 이렇게 진짜 저도 초보기 때문에 잘 몰라서 시행착오를 좀 겪었습니다. 그리고 trigger arm은 가벼운 것 같아요. 어느 정도여야 된다고. 일단은 그냥 느낌상으로는 제가 VFC 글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글록 당기는 것보다 오히려 더 부드러운 느낌? 뭐 총 자체가 크니까 이제 제가 느끼는 게 좀 많이 다를 수 있겠죠. 이거는 약간 그 gauge pull이 있으면은 이거 뭐지? pull trigger 있잖아요. Pull gauge라고 하나? 네. 그런 아이템이 있으면 좀 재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뭐 총을 많이 사용해 보질 않아서, 그러니까 뭐 다른 이제 airsoft gun들을 사용해 보지 않아서 비교 대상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요 정도입니다. stock은 그냥 이게 BCM 자체도 굉장히 고가 브랜드나 뭐 이제 군용 mil-spec 그런 브랜드 아니고 민수 시장에서 이제 좀 인기 있었던 브랜드여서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심지어 어떤 부품들은 그 airsoft용으로 나온 것보다 실총용으로 나온 것들이 <clears throat> 가격이 뭐 저렴해요. 뭐 그래봐야 이제 일불 요런 차이긴 했는데 비슷한 가격이면은 그래도 우리 감성 좀 빡빡해요. 됐다. 네. 이런 stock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피스톨 그립 밑에 이렇게 뭐 수납할 수 있는, 뭐 수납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실제로 저는 그냥 방구석에서 집에 전시해 놓는 거기 때문에 사용할 일이 없기는 한데. 네, 이번에는 upper receiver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charging handle도 BCM 오리지널이에요. BCM 자체가 보니까 그냥 알루미늄, 네, 가벼워요. 근데 약간 소리만 들어도 가벼운 느낌 나죠. 알루미늄이고 그 다음에 bolt carrier입니다. Bolt carrier 노즐은 VFC 거를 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olt carrier도 VFC와 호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upper receiver만 분리한 모습이고요. 이거 보시면은 이제 주황색 부분부터가 네, inner barrel 시작 부분이죠. barrel extension도 steel이고, 요 hop-up chamber가 독자 구조예요. 독자 구조여서 이제 지금 이거 제가 분리하는 게 너무 일이라서 그런데 보면은 이제 가스 활대 어두워서 보이진 않죠. 가스 활대 앞부분에 육각 렌치로 돌려서 hop-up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육각 렌치 끝이, 육각 렌치 여기서 돌리면 가스 활대 끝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기면 요쪽에서 튀어나와 있는 hop-up chamber 이제 조절 부 여기를 이렇게 물고 우리가 돌릴 때 이렇게 돌려요. 돌리면은 이 위에서 이제 hop-up chamber를 눌러주고, 풀어주고 이렇게 hop-up을 조절합니다. 한 가지 문제점을 이제 발견한 게, 보시면은 가스 활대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 이게 아마 10.5인치 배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14.5인치고 10.5인치 CQBR 같은 경우는 한 10cm 정도 빠지면 웬만한 렌치가 여기 다 닿을 거예요. 근데 이제 14.5인치고 13인치짜리 handguard를 쓰고 있으니까 여기가 한 15cm를 들어가야지 hop-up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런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요게 MCMR의 특이한 방식인데, 여기 보시면 뭐 자기들 특허가 있다고, 이게 작은 부품으로 요 handguard랑 receiver랑 이제 일정한 위치에 와서 붙게끔 이렇게 도와주는 도구인데, 지금 보면은 약간 떨어져 있죠. 요거는 유격이 좀 생겼는데, 이유가 뭐냐면 요 보면은 지금 별렌치로 돌리는 나사가 요쪽으로 하나 있고, 원래는 반대쪽으로 이제 그냥 동그란 나사가 또 하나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떤 이유에선지 제가 뭐 결합을 잘못했는지 이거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요 스크루가 볼트가 가스활대와 아웃 배럴의 사이를 지나가는데 이게 아웃 배럴에 약간 닿아요. 이거는 제가 분리해서 뭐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한쪽만 꽂아놨어요. 이게 굉장히 뻑뻑해서 이 MCMR의 barrel nut이랑 handguard가 이제 끼기도 힘들고 빼기도 힘들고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무망치 갖다가 톡톡톡 쳐서 뺐는데, 이런 것들을 저도 사실 처음 해봐서, 어쨌든 뭐 외관이랑 요런 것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따로 찍어놨는데, 판매처에서는 Vmag이 더 잘 작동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Vmag을 기본으로 보내고, 이제 제가 BCM으로 깔맞춤을 하고 싶은 이유 때문에 이렇게 VFC 탄창, VFC MCMR에 붙어 나가는 탄창이에요. 이렇게 BCM 로고가 박힌, 다른 거는 뭐 특별할 거 없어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 이제 V2 버전 2고, 요 V맥은 이제 V3로 알고 있어요. 근데 판매처 쪽에서, 그리고 제가 이제 대만 유튜버 채널 가서 질문을 했을 때 BCM 맥을 권장하지 않는다. 이게 너무 뻑뻑해갖고 잘 들어가는 것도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탄창 멈칫 눌렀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도 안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랬는데 이제 요거는 사진용으로라도 하고 싶어서, 그리고 뭐 이제 갈아서 쓰는 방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사진 찍을 때라도 BCM 들어간 거를 원한다, 이렇게 해서 받았고, 이제 V맥은 요거 안쪽에 이제 기본으로 딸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뭐 라이플 가격이 1000불 정도 돼요. 1000불. 14.5인치랑 10.5인치랑 가격이 뭐 3, 40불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둘 다 그냥 1000불대라고 보면 되는데, 배송비랑 그 다음에 관세 이렇게 하면 총값이 대략 140만원 정도? 네. 외국에서 직구했을 때 이게 140만원 정도, 배송비, 그 다음에 handling fee, 관세 이렇게 해서 140만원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탄창이랑 노즐 스프링이 자주 끊어진다고 해서 노즐 스프링도 하나 아니고 3개 정도 구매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바깥쪽 오리지널 furniture들 구매한 것들, 이제 구매한 것들 중에서 여기에 붙어있는 거 가격만 하면 뭐 대략 200만원 정도가 들지 않았을까. 바이퍼가 스켈레톤 키트이 나오면은 좀 비슷한 그런 금액 같아요. 다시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많은 라이플들을 사보신 분들은 이것저것 다 해보고 마지막에 가서 뭐 단조 리시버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가 뭐 바이퍼가 됐든 마루이 MWS가 됐든 이렇게 뭐 GHK에서 뭐 그 M, 아, 브랜드 이름을 까먹었네요. MLS? 아, 대만에서 어쨌든 GBL이었다. GBL. GBL, 뭐 DNA 이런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하는데 저는 사실 좀 많이 경험해보지를 못해서 이런 거 하는 것도 좀 서툴죠. 지금 벌써 딱 봐도. 그래서 제가 이제 탄창 프리 폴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연사 어떻게 나가는지 뭐 요런 거랑 영상을 따로 찍었어요. 찍어서 그거는 영상 중간중간에 넣든가 아니면은 보여드릴 그것도 업로드를 따로 해볼게요. 이런 거 하는 것도 <laughs> 어설퍼요. 뭐가 어려운 거 아닌데도 잘 못해. 오늘 그래도 뭐 이것저것 부품들 조립하면서 구조랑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배우긴 했어요. 이렇게 뭐 하얀 거 묻은 거는 그냥 손 뗀 거 같아요. <laughs> 손 떼. 네. 아직 뭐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대략 일단은 뭐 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그래서 좀 다른 내용에 대해서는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이제 troubleshooting 하는 거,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요 체결하는 너트 어떻게 지나가게 할지 그 정도여서, 나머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왜? 너 혹시 아니? 자격증이야? 그건 증이 아니고 이거사. 사람이 누군가를 이렇게 막 좋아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을 자꾸 언급하고 하다 보니까 병이 생기거든. 네가 딱 그래. 소셜 언급증. 내가 언제 너 오늘 벌써 몇 번 언급했는지 알아? 문자마다 한 20번은 될걸? 아니 그건 요즘.
다쳤을까 걱정도 되고. 아, 그리고 지금 나한테 그 남자랍니까? 그 변호사의 신용을 얼마나 좋아? 진짜 그게 다라고? 진짜? 진짜? 그럼 그게 다지. 이건 병이야. 모든 걸 나무만 길이 엮어요. 지가 세상에 진짜. 어서 오세요. 오세요.
아, 저 반찬 사러 전화한 건 아니고요. 저 혹시 사장님 누구?
아, 저는 뭐
아, 예.